태권도는 대한민국의 국가무예이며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일반적으로 수련하는 무술이다. 미국 일리노이주 시카고 한 외딴 골목길에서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여리여리하게 생긴 미국 소녀가 남자와 여자가 섞여 있는 껄렁해 보이는 불량 학생들에 둘러싸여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학교에서부터 괴롭힘을 당하던 이 미국 소녀는 급기야 해서는 안 될 생각까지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얼마 후 예상 밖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쾅쾅 우당탕. 동양인 남자로 보이는 이 남자는 등장과 동시에 화려한 발차기와 번개 같은 속도의 몸놀림으로 불량 학생들을 제압해냅니다. 그리고 이 동양인 남자는 괴롭힘을 당하던 미국 소녀에게 예상 밖의 말들을 해주는데 그 이후로 미국 소녀의 인생에 그녀 자신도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펼쳐졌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일리노이주 시카고에 거주하는 라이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의 가장 어두웠던 시절에 관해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어두웠지만 한편으로는 가장 밝은 날들이기도 했던 그 시절은 저의 중학생 시절이었습니다. 저는 평범한 여자아이였죠. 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아이들로부터 늘 괴롭힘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소위 말하는 일진 불량 학생들이었죠. 특별히 제가 그들에게 잘못을 저지르거나 괴롭힘을 당해야 했던 이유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저 그들은 자신보다 약한 자들을 괴롭히는데 즐거움과 쾌락을 얻는 그런 자들이었으니까요. 중학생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시기부터 시작된 괴롭힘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졌습니다. 그들의 심부름은 물론이고 치욕스러운 모욕과 욕설, 폭행까지 감당해야 했죠. 가장 즐겁고 행복해야 할 중학생 그 시절은 하루하루가 지옥처럼 느껴졌습니다. 만약 그 사람을 그때 만나지 못했더라면 저는 아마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지도 몰랐죠. 그 어린 나이에 저는 지속적인 학교 폭력 때문에 해서는 안 될 생각까지 하고 말았습니다. 차라리 그게 더 편한 길이 될 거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학교 수업을 마치고 다른 친구들은 하교할 때 저는 일진 불량배들에게 불려가서 외딴 골목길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괴롭힘 당하고 있을 때 웬 동양인 남자가 저에게 다가왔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름이 뭐니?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내가 도와줄게. 저는 그의 물음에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멍한 상태로 그를 올려다보고 있었죠. 그런 모습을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던 일진 불량배들은 코웃음을 치며 동양인 남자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어이, 아저씨는 뭔데 남의 일에 참견이야? 죽고 싶어? 대답 안 해? 그때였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 남자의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시비를 걸며 동양인 남자에게 다가가 멱살을 움켜쥐려던 불량배는 갑자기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죠. 그리고 이어진 동양 남자의 번개 같은 움직임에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과연 저게 사람의 움직임이 맞는 걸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죠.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공중으로 이 엠 정도는 되어 보일 정도로 점프하는가 싶더니 발차기를 해대고 이리 차고 저리 차고 붕붕 날아다니는데 보고 있자니 어지러워서 헛구역질이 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화려한 그 남자의 움직임이 멈출 때쯤에는 이미 불량배들이 바닥을 뒹굴고 있었죠. 어디 몸이 안 좋은 강아지들처럼 끙끙 앓는 소리를 내면서 말이죠. 그렇게 상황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숨을 몰아쉬며 저에게 다시 말을 걸었죠. 이름이 뭐라고 했지? 라. 라이라예요. 그래, 라이라 보아하니 같은 학생 신분 같은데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거지. 이 아저씨가 감히 한마디 하자면 저런 부류의 인간들은 네가 약하면 약할수록 더 너를 괴롭히고 힘들게 할 거야. 답은 정해져 있어. 너 스스로 강해져서 저런 인간들이 너를 감히 괴롭힐 수 없게 만들면 돼. 꾸준히 운동하고 무술 하나쯤 끈기 있게 수련하는 것도 좋지. 힘이 없는 정의는 무능이고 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이란다. 아저씨가 해준 그때의 조언은 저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꾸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잠깐의 길지 않은 대화였지만 저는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단순히 말뿐이었다면 그 정도의 감동을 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찬란하고 화려한 행동 뒤에 하는 말이었기에 그 어떤 설득력 높은 언변보다 더욱 강렬하게 다가왔던 것이죠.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그저 당하기만 하던 저였지만 그 순간만큼은 제 마음속에도 불같은 것이 타오르는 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죠. 아저씨는 사라졌고 저는 다시 일진 불량배들과 같은 공간에 남아 있었습니다. 다시 두려움이 엄습해왔죠. 너무 무서워서 일단은 그 자리를 피해 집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일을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했죠. 경황이 없어서 이름조차 물어보지 못한 그 동양인 아저씨의 말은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괴롭히는 자들은 내가 약하고 만만하기 때문에 저를 괴롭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당장 약한 걸 어쩌란 거지? 강해지고 싶다고 해서 강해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일단은 저의 약해 빠진 생각부터 고쳐먹어보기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학교에 등교했고 얼굴에 힘을 빡 준 상태로 당당하게 교실로 들어갔죠. 그리고 저는 잠시 후 얼굴에 힘을 잔뜩 준 채로 화장실에서 온갖 고초를 겪어야 했습니다. 그날 저를 구해준 동양인에게 흠씬 두들겨 맞은 것을 저에게 화풀이라도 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마음을 강하게 먹고 얼굴에 힘을 잔뜩 준 채 그들에게 대항하려고 해봐야 저는 원래의 나약한 인간으로 되돌아가기 일쑤였죠. 제가 반항하고 대항할수록 그들은 더욱 재미를 느끼고 혹은 제가 반항한다는 것에 분노하며 저를 더 심하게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역시 나란 사람은 천성적으로 괴롭힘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운명인가 봐.
그렇지 않고서야 인생이 어쩜 이럴 수가 있어. 도대체 저 녀석들은 왜 이렇게 나를 못살게 구는 걸까? 저는 오랜 시간 저들에게 괴롭힘을 당해오면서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모든 세상의 현상이 모두 내 탓으로만 느껴지기까지 했죠. 그야말로 구제불능 상태였습니다. 아마 예전 같았으면 또다시 부정적인 생각만 하면서 저들의 놀이개가 되어주고 말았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얼마 전 동양인 남자를 만난 이후로 아주 조금이지만 긍정적인 미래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남자가 저에게 해줬던 말들이 생각났죠. 케이에이치엔씨, 케이티브이와이, 엘엔, 엘와이엔에이치, 케이에이치씨. 답은 정해져 있어. 너 스스로 강해져서 저런 인간들이 너를 감히 괴롭힐 수 없게 만들면 돼. 꾸준히 운동하고 무술 하나쯤 끈기 있게 수련하는 것도 좋지. 힘이 없는 정의는 무능이고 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이란다. 그랬습니다. 제가 강해지기 위해서는 스스로 강해지기 위한 노력을 해야만 했습니다. 결국 힘이 없는 정의는 무능이고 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자마자 당시에 동양인 남자가 일진 불량배들을 해치웠던 무술을 떠올렸습니다. 한동안은 그 무술이 어떤 무술인지 알아내기 위해 인터넷만 뒤적거리고 다녔죠. 그러다가 결국 그 무술이 한국의 전통 무술인 태권도라는 무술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발차기와 번개 같은 몸놀림, 그리고 엄청난 점프력까지. 정말이지 환상적인 무술이었습니다. 사실 이미 올림픽에 등재된 종목이었기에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무술이었지만 세상과 담을 쌓고 지내던 저에게는 생소한 무술이었죠. 저는 이 태권도를 배울 수 있는 체육관을 찾았고 그나마 제가 사는 집에서 가장 가까운 체육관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태권도라는 무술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 찢어지지 않는 가랑이를 황새처럼 찢어야 했고 제가 알고 있던 과자의 종류보다 많은 품새와 동작을 외워야 했으며 겨루기라도 하는 날에는 긴장으로 온몸에 땀이 흠뻑 젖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그런 흥분들이 싫지만은 않았습니다. 흥분되었지만 흥미로웠고 새롭게 변신하는 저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올라갔으니까요. 심지어 그때 저를 구해주었던 동양인 아저씨처럼 하늘을 붕붕 날아다니며 저를 괴롭히는 불량배들을 혼쭐내는 상상까지 하게 되었죠. 학교, 집, 체육관을 밥 먹듯 오가며 하나의 제 생활 루틴으로 만들어갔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집에 도착하면 삭신이 쑤시고 그 다음 날이 되면 체육관에 가기 싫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에게는 명확한 목표의식이 있었고 우상이 존재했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흘러 어느덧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이상 학교에서 육식동물의 명령을 받는 초식동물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태권도 수련을 죽기 살기로 해 열심히 했고 또 꾸준히 하였습니다.
그 결과 프로 데뷔는 하지 않았지만 프로 선수급의 실력을 갖추게 되었죠. 저의 발차기는 묵직했고 주먹은 번개처럼 빨랐습니다. 그리고 일정 경지에 이르자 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알 수 없는 자신감이 마구 샘솟았죠. 더 이상 과거에 괴롭힘을 당하던 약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루는 중학교 때 저를 지독스럽게 괴롭히던 패거리들이 제가 다니는 고등학교는 어찌 알아내었는지 찾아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무려 다섯 명씩이나 되는 그들을 모두 무찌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동시에 그들을 모두 상대했다면 제가 당했을지도 몰랐죠. 하지만 저는 그 중에서 저를 가장 괴롭히던 우두머리와 일대일 대결을 신청했고 그와의 대결에서 아주 깔끔하게 이겨버리는 바람에 나머지 찌꺼기들은 손도 대지 않고 처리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게 저는 힘들었던 저의 아픈 과거로부터 차츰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아니, 벗어나고 있었다고 생각했죠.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분명히 그랬습니다. 어느 날 체육관에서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때였습니다. 유난히 저에게 익숙한 골목길을 지나갈 때였죠. 제가 중학교 때 일진 불량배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그 장소였습니다. 그곳에는 한 중년 남자가 젊은 성인 남자 여러 명에게 둘러싸여 협박받는 듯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마도 저 중년 남자에게 돈이라도 뜯어가려고 하는 것이리라 생각했죠. 저는 순간적으로 위기에 빠진 듯한 중년 남자를 돕고 싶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수년간 태권도를 수련하고 심신을 단련했지만 그때의 트라우마가 지금까지 저를 놓아주지 않은 듯했죠. 그렇게 제가 고민하고 있던 찰나 괴롭힘을 당하는 듯한 중년 남자가 갑작스레 나머지 젊은 남자들과 몸싸움을 벌이는가 싶더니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년 남자는 화려한 발차기와 주먹질로 불량배들과의 일대 다수 싸움을 시작한 것이죠. 처음에는 불량배들도 당황했는지 쭈뼛거리다가 이내 수적인 우세를 이용해서 얼마 지나지 않아 중년 남자를 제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중년 남자는 화려하고 재빠른 몸놀림을 가지고 있었지만 중후한 나이 때문인지 체력적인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과거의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며 무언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불량배들에게 뛰어가서 중년 남자를 보호했죠. 그리고 그 중년 남자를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아저씨, 이름이 뭐예요? 그때는 경황이 없어서 이름도 물어보지 못했어요. 그나저나 아저씨 요즘 운동 안 하세요? 몸놀림이 예전 같지 않던데요? 가벼운 농담을 건네는 저를 보고 아저씨는 그제야 뭔가를 알았다는 듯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라이라, 오랜만이구나. 아니 글쎄 저 불량배들이 나한테 돈을 내놓으라는 거 아니겠냐? 내가 돈이 있어도 저런 놈들한테는 못 주지. 저놈들 중에 한 놈은 운동을 전문적으로 배운 놈이더라. 조심해라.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인 아저씨와 완전히 절친이 되었습니다.
그 아저씨는 과거 태권도 선수까지 하셨던 선출 한국분이었습니다. 저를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만들었던 그 시절에 제 생각을 교화해 주시고 지금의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생활을 하게 만들어주신 장본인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저의 인생 스승님이신 한국인 아저씨. 정말 멋진 분이시죠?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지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그 친구들에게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늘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스스로 강해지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분명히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어요. 저 사윗감 후보는 한국인 남자로서도 부러운 거의 만점에 가까운 한국인 남자다. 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이야. 이 나라에서 느낌이 오는 것은 나만 그런 건 아닐 거야.